여러분들이 우리 도원에 이제 아침 일찍부터 준비하셔서 오셨을 것입니다. 어, 서울, 부산, 대구, 어, 기타 각지에서 우리 도원 가족이 오늘 법문을 듣고자 아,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서 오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침에 나서면서 어, 그 기분 좋게 아주 맑은 기운으로 미소를 지으면서 오시는 분도 있는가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막 가사를 조금 뒤로 하고 이렇게 공부를 더 하고 싶어서 바쁜 마음으로 또 오신 분도 있고, 또 때로는 약간의 어떤 미션들이 오는 걸 느끼면서도 그런 걸 잘 극복하면서 이렇게 큰 마음을 먹고 이렇게 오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공부 모임이든 뭐 결혼식장이든 아니면 어떤 명승지, 예, 예를 들어 뭐 사찰이 됐든 뭐 교회가 됐든 어, 우리 도원대학당이 됐든 이렇게 명승지를 찾아갈 때, 예, 아침에 나설 때 내 기운이 편안하고 맑고 아주 이렇게 안정된 마음으로 출발할 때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출발해도 됩니다. 그런데 딱 이렇게 아침에 출발하려고 하는데 뭐 예를 들어 가족이 약간 마음을 건드는 경우도 있고, 또 주변 사람이 약간 신경을 건드는 경우도 있고, 또 갑작스러운 어떤 전화가 와서 마음을 살짝 움직이게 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마음을 건든다는 뜻은 기분 좋게 문자나 전화가 오는 경우도 있지만 마음을 살짝 흔드는 문자, 전화 또는 부담스러운 전화 이런 걸로 마음을 흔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에, 그냥 좀 기분이 언짢으면서 출발하는 거하고 이걸 바르게 정리하고 해결하고 출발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편안한 기분, 좋은 기분, 안정된 기운으로 출발할 때는 별 문제 없지만 약간이라도 내가 기운이 흔들리거나 어떤 시험지가 왔거나 또는 미션들이 느껴졌을 때는 그 기운을 바르게 정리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면 오늘 지금 계룡산 도원대학당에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계룡산 도원대학당에 가서 좋은 법문을 듣고 좋은 기운도 받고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지금 사사로운 기운들은 바르게 다스려 주시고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마디 대자연에 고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대자연에 고할 때는 내가 거실에서 베란다를 바라보고 해도 되고 나오면서 문 밖에 나오면서 하늘을 보고 대자연에 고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밖에 걸어 나오면서 내 마음으로 심축을 해도 된다. 그러니까 걸으면서 축원을 해도 관계없다는 뜻이에요. 어, 그리고 내가 어떤 명승지 사찰을 가는데도 시험지가 왔어요. 어느 명승지 사찰을 다녀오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시험지가 오는 것은 저로 하여금 기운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란 뜻으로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공부로, 또 때로는 겸손하게 조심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니 잘 살펴주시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마디 축원을 하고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여러 가지 시험지라든가 어떤 탁한 기운들, 나를 흔드는 기운들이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 정리가 되면서 그 길이 즐겁고 편안하고 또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신께서 돕습니다. 여기서 신께서 돕는다는 말은 귀신이 돕는다는 말이 아니고 대자연이, 하느님이 이 대자연의 기운이 돕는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 에, 자꾸 이렇게 약간씩 마음을 흔드는 시험지가 왔는데 이건 뭐지? 하면서 기분 좀 언짢거나 기분 나쁘거나 또는 부담스럽거나 이런 마음으로 계속 발걸음을 하게 되면 두 번째, 세 번째 시험지가 계속 올 수 있어요. 음. 어떤 인연의 시험지가 오는 경우도 있고 전철을 타고 오는데 시험지가 오는 경우도 있고 또 때로는 어 뭐 이렇게 버스 안에서 시험지가 오는 경우도 있고 등등의 이런 시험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출발할 때 이렇게 경건한 마음으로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대자연에 축원을 하고 출발하는 것은 대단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은 법문을 듣고 좋은 명승지를 찾아서 기운도 받고 이게 좋은 강의를 들은 다음에 또 집에 돌아가실 때는 어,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아주 즐거움으로 어, 공부를 참 잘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기운을 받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런 마음으로 어, 집으로 돌아가실 때 그 이 공부한 기운도 몸에 흡수가 되고 이 대자연의 기운도 흡수가 되고 이 명당의 기운도 몸에 다 흡수가 됩니다. 우리의 세포로 다 흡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신께서 집에 가는 동안도 물론 지켜주지만 집에 도착해서도 그 기운을 바르게 쓰게끔 다 은총을 내려준다는 뜻입니다. 어, 이 은총이라는 뜻은 나만 득되게 기운을 쓰는 게 아니고 가족 모두에게 내가 바르게 행한 기운이, 내가 바르게 노력한 공부가, 내가 바르게 명승지를 다녀온 좋은 기운이 나만 득이 되는 게 아니라 온 가족에게 그 은총이 내려지게 되며 좋은 기운들이 뿌려지게 되며 좋은 기운들이 온 가족에 퍼지게 된다. 그래서 내가 공부하고 온 보람은 열 배로 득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출발할 때 좀 작은 시험지가 왔는데 그거에 마음이 상해가지고 이렇게 우울한 마음으로 출발하고 또 우울한 마음으로 오게 되면 이 좋은 기운하고 그 우울한 기운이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좋은 기운이 다행히 다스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그 우울한 기운이 좋은 기운을 또 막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험지나 미션이 왔을 때는 곧바로 다스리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제가 언젠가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행을 떠나든 여행을 떠나든 호텔에서 하룻밤 투숙을 하게 되면 이 방에 딱 들어가는 순간 이 호텔에서 하루 잘 쉬겠습니다. 한마디 고하고 기분 좋게 호텔을 잘 쓰고 또 나오면서는 잘 쉬었다 갑니다. 이렇게 한마디 하라고 했죠. 그러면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호텔에 터주신이 있는데 터주신이 감사한 은혜를 느끼기 때문에 늘 지켜주게 되고 또 내 지, 내가 이 터주신하고 기운이 상생으로 소통이 잘 되게 되면 다음 행보가, 다음 행보가 순조로워지고 다음 기운을 쓸 때 아주 기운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행을 가서 하룻밤 투숙하더라도 그 감사함을 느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항상 기운을 나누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저 설악산을 가든 여기 계룡산을 오든 저 지리산을 가든 이렇게 명승지 산을 올라갈 때는 올라가기 전에 이 명산에 오를 수 있게 해주셔서 이런 인연을 주시어서 천지 부모님, 천지 대자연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마디 축원을 하고 또 그 지역 담당 대신에게 참 감사합니다 고할 수도 있고 또 그 산신에게 오늘 계룡산을 올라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산행을 아주 득되게 바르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그리고 이 산천의 좋은 기운을 흡수하면서 공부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응? 그리고 이 산의 정기를 바르게 흡수해서 우리 가족이나 이 국민에게 득되게 바르게 쓸 수 있도록 좋은 기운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마디 축원을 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산행이 훨씬 가볍고 즐겁고 또 좋은 기운도 훨씬 많이 받게 됩니다. 예를 들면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갈 때하고 내가 한마디 축원을 하고 올라갈 때 에너지가 달라요. 에너지가 세 배 정도 증폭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산행을 하더라도 안전하게 지켜주게 되고, 그리고 다녀와서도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좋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갈 때 막 표가 나게 행동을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혼자 마음속으로 살짝 소리내면서 다른 사람 눈에 띄지 않도록 축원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막 합장하고 고개 들고 하라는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 어, 그러면 또 그것도 쑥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에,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 사람이 함께 동행할 때는 그냥 표 안 나게 조용히 살짝 축원의 소리로서 하면 되고, 개인이나 또는 몇 명이 산행을 할 때는 내가 약간 뒤에 서서 이렇게 축원을 해도 되고 앞에 서서 축원을 해도 되고, 그건 자연스럽게 한마디 축원을 하고 오르란 얘기지, 막 길거리 서서 이렇게 합장하면서 인사하고 이렇게 특별한 행위를 하라 이 뜻은 아닙니다. 음.
그리고 혼자 올라갈 경우, 혼자 등산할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아, 정식으로 예를 갖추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혼자 계룡산을 올라간다. 그러면 딱 마음을 모아서 합장을 하고 계룡산 산왕 대신님전 고하옵나이다. 오늘 좋은 정기를 받고자 어? 저 거북바위를 오르고자 합니다. 또는 계룡산 머리봉까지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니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고 좋은 기운을 열어주시어 이 산길이 아주 득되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새 기운을 열어주시옵소서. 응? 좋은 정기를 열어주시어 좋은 기운을 바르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공부하는 마음 또 기도하는 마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딱 축원을 하고 등산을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하고 함께 산에 오를 때는 늘 사실은 여러분 모르게 축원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개인으로 올라갈 때는 제가 아무도 안 보니까 제 하고 싶은 대로 하지요. 근데 여러분하고 같이 움직일 때 제가 특별한 어떤 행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의식이 되니까 제가 의식 없이 여러분들 다 지켜주시라고 늘 축원을 하면서 산행을 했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산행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개개인이 축원을 안 하더라도 이미 제가 기운을 다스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원을 했기 때문에 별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끼리 개개인 등산을 할 때는 그렇게 여러분 스스로가 기운을 다스리는 노력도 하고 바르게 축원도 하고 정성스러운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신에게 매달리는 의미도 아니고 또 너무 집착하는 의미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자연의 기운과 호흡을 하고 자연에 감사하고 이 대자연 신에게 늘 기운을 열어주십사 소통하면서 행보를 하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운이, 보십시오. 기운이 늘 소통이 되며 늘 하나가 되며 대자연의 기운을 내가 자연스럽게 흡수하게 되며 바로 대자연 신이, 천지 부모님이 우리 길을 열어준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산에 오르다가 어떤 미션이 오는 거는, 미션이 오는 것은 예를 들어 미끄러지거나 삐끗하거나 이렇게 어떤 시험지가 오는 것은 기운의 부닥침이에요.
내 운이 나쁘고 내 기운이 탁하고 내 마음 자세가 부족해서 대자연하고 기운이 하나 되지 못하고 부닥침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바르게 기운을 쓰고 바르게 운용도 하고 대자연에 고하기도 하고 이렇게 정성스러운 노력을 하게 되면 내가 더 안전한 행보를 할 수 있고 더 좋은 기운도 받을 수 있고 더 호흡함으로써 내 세포의 기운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이 세포의 기운은 마음으로 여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사람이 있어도 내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좋아 보입니까? 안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십시오. 티비나 영화를, 재미있는 영화를 보는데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고 있어요. 영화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금 재미있는 영화를 틀어놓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내가 어떤 슬픔에 빠져서 고민에 빠져서 누군가 슬픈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 영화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음이 슬프면 호텔에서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그 맛을 못 느낍니다. 근데 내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우면 나물국도 맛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마음으로 인체 세포를 열기도 하고 인체 세포를 닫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열린 마음으로 대자연하고 소통을 하고 대자연하고 기운을 나누라는 뜻입니다. 하나 덧붙여 말씀드리면 여러분 자동차 있죠? 자동차 운행을 늘 하고 자가운전을 하고 이렇게 그 자가운전을 하고 먼 길을 다녀오는 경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이 출발할 때도 자동차에게 한마디 하는 겁니다. 어, 이제 차에게 칭찬해 주는 거죠. 우리 즐겁게 안전하게 우리 잘 다녀오자 한마디 하고 이제 툭툭 치면서, 응? 그러면서 한마디 하고 또 이제 잘 먼 길을 다녀오고 나서는 우리 자동차 예를 들어서 저는 우리 백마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우리 백마 수고가 많았다. 어? 이렇게 한마디 대화를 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동차는 광물일 뿐이고 하나의 기계일 뿐인데 무슨 기운이 존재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기로 쓰면 모든 에너지는 살아있는 기운이 됩니다. 인기로 쓰면. 자, 이 마이크도 그냥 마이크로 존재하면 마이크일 뿐이에요. 아무 기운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사용을 하면 여기에 기운이 서리는 거예요. 이 꽃도 사람이 사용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꽃일 뿐이야. 사람이 느끼고 사용을 할 때 이 꽃은 빛나게 기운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아, 저렇게 사진이 걸려 있는데 사진도 사람이 볼 때 에너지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도 사람이 타고 다니는 순간부터 거기에 에너지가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현대자동차에 차고에 놓았을 때는 기계일 뿐이에요. 아무 기운이 없다. 근데 어떤 사람이 그 차를 사서 이름을 붙여서 등록증을 가지고 이 차를 운용하는 순간부터 차주가 될 뿐만 아니라 에너지가 함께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물건은 다 기운이 존재한다. 여러분, 귀신이 붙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귀신이 붙어 있다는 뜻이 아니고 인기가 동하게 되면 이 자연의 기운은 함께 기운으로 움직이고 존재한다. 그러니 그 기운을 늘 소통하면서 쓸 때 부닥침이 없고 자연스럽게 나를 돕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움직이는 자동차라든가 또는 이렇게 명승지라든가 좋은 명당이라든가 이런 걸 잘 쓸 때 늘 열린 마음, 늘 소통하는 마음, 소통하는 기운으로 바르게 축원도 하고 바르게 고하기도 하고 바르게 쓰라는 뜻입니다. 근데 왜 여러분에게 제가 고하라, 소통하라 이런 말을 하느냐? 내가 말로 소통을 하고 말로 기운을 열게 되면 모든 세포가 그 순간부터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대자연의 기운도 움직이게 돼요. 음. 이 소리 음파 에너지를 통해서 대자연하고 소통이 크게 이루어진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마음으로만 해도 기운이 일 차 이루어집니다. 자, 마음으로만 고하고 마음으로만 긍정 마인드를 가져도 일 차 기운이 열려요. 그런데 소리를 내서 바르게 축원을 하게 되면 기운이 열 배로 긍정작용을 합니다. 예컨대, 예컨대 마음으로 계룡산 산왕대신님 기운을 열어주십시오. 마음으로만 한 거하고 내가 소리내서 한 거는 열 배 에너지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음으로만 해도 일 차 기운이 열리지만 소리내서 바르게 축원을 하게 되면 그 기운은 열 배로 작용을 하며 기운이 더 널리 퍼지게 되며 널리 널리 에너지 작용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도 소리내서 축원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아침에 베란다 창문을 열고 하늘에 간단히 축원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이유가 있어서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아침에 베란다 창문을 열고 마음으로만 기도하는 거하고 소리를 내서 바르게 고하고 축원하는 거와는 바르게 이렇게 소리내서 축원하는 거하고는 굉장한 힘의 차이가 있다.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쳐드린 대로 축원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진실로 믿음을 가지고 정성스럽게 축원을 하게 되면 대자연의 기운이 조금씩 조금씩 좋은 기운으로 쌓이게 되며 대자연하고 소통이 이루어지게 되며 하느님은 반드시 그 소리를 듣고 여러분을 돕게 됩니다. 그러면 마음으로만 해도 일 차 기운이 열리지만 소리를 내서 크게 정성스럽게 고할 때 이 대자연의 기운을 크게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늘 하는 말이지만 인불언이면 귀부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논어에 그런 말이 있는데 사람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귀신도 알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 소리로 고할 때 이 대자연의 소리가 울려 퍼지면서 대자연의 기운도 알아듣게 되고 내 기운아, 내 기운과 하나 될 수가 있고 신도 소리를 통해서 알아듣게 되고 기운이 하나 될 수가 있다 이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에서 스님들이 목탁을 치면서 염불도 소리내서 하는 것이고 목사님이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소리내서 기도를 하는 것이고 무속인들이 굿을 할 때도 꽹과리 치면서 춤을 추면서 소리를 내서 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만 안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내 맑은 소리, 내 맑은 기운, 내 맑은 마음, 이것을 바르게 쓸 줄 알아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좋은 날 이 도원대학당 명당에 오셔서 좋은 법문도 듣고 좋은 깨달음도 얻고 또 이 산천의 좋은 기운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열린 세포로 열린 마음으로 바르게 축원하면서 큰 기운 받으시라고 제가 특별 법문을 해드렸습니다.